네, 안녕하세요. 리비리입니다. 지난번에 이거 시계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잠시만요. 아, 이건 아니고. 됐다. 지금 실행시킨 거야? 지금 된 거야, 안 된 거야? 시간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엄청 빨리 가고 잠시만. 3개의 시간이 빨리 가고 있어. 뭐야, rewind. 오, 시간 거꾸로 간다. 설마 이것도 깎이는 거 아니지? 아, 그렇진 않네. 야, 근데 내가 바라는 건 능력은 이게 아닌데? 잠시만. 이게 아니야. 아니, 여기 왜 안 올라가지는 거야, 이거? 아니, 시간 막 내 맘대로 거꾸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개웃기네. 그나저나 이거, 안 되니까 당황스럽네. 늘 사용하다가 안 되니까 기가 막히네요. 오케이. 아니, 됐어. 이제 언젠가는 되겠지. 그동안 저는 위더작이나 계속 합시다. 지금 저걸로 신경 쓸 그러면 여유가 없다, 지금. 이걸 좀 공간이 더 넓혀야 되나 싶기도 한데. 일단 이거를 먼저 소환 다 시키고. 오케이. 지난번에 안 됐었지만 지금은 이제 내가 안에 들어있으니까 죽이자마자 바로 아이템을 먹을 수 있겠지.
오케이. 역시 계획대로야. 지난번에는 세 마리 동시에 한 것까지는 되는데, 그러고 나면은 먼저 소환된 애가 그 다음에 소환된 애의 아이템을 터트려 버리더라고. 그러면 안 되지. 오케이. 또 계획대로 잘 됐어. 그러자면 저 아래에 박아놓은 건 내 계획이 아닌데. 와, 이렇게 보니까 참 장관이구만. 근데 잠깐만, 나 이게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수고로움을. 그럼 잠깐만, 굳이 안에 있어, 아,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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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모든 것은 나의 계획대로다. 순조롭구만. 나 EMC 좀 많이 벌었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이 모였냐 지금. 아, 진짜 아직 비행이 안 돼. 아직도 19%야. 잠시만. 이게 전기양이 중요하니까 전기 충전할 수 있는 거를 바꾸자, 이걸. 지금 나 많이 좋아졌어, 지금 아이템이. 아니, 정확히 EMC가 많이 늘었어. 나 돈 좀 많아. 더 비싼 걸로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뒤에는 솔직히 지금 필요 없고. 좀 빨라졌니? 아이씨. 여기다가 또 하나 올려주고. 밤 아니야? 아직 25분, 10시, 몇 분, 한 28분쯤부터 잠이 자지네. 옛날에 이거 알아놨던 것 같은데 그 사이 까먹어버렸네.
오, 이거 색깔 확 들어온 것 봐. 확실히 전기 제공량을 늘리니까 다르네. 그래서 여기는 전기가 아직 택도 없는데 아직도? 그럼 전기가 되고 있는 거 맞아 여기는? 여기 아무런 구체 같은 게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여기는 이렇게 적나라하게 돼 있고. 아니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뭐. 자, 그러면은 지금 내가 여기서 이 modpack에서 그 다음으로 또 진행을 할 만한 거는 이제 아바리티아를 슬슬 준비를 해야 돼요. 네더의 별이랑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로 격자를 만들고 다이아몬드 lattice. 오케이, crystal matrix ingot을 만들었습니다. 와, 이거 <coughs> 아직 못 만듦. EMC 더 필요해. 아, 이거 자동 설치기를 만들어야겠어. 이제 이거 귀찮다. 이거 자동 설치기 가자. 이렇게 이름 까먹었어. 번역돼 있니? 아닌데? Actually Additions가 없냐 여기? 어? Off? 잠시만요. Redstone 보면 돼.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없구나. 아, 잠시만. 그러면은 자동 설치기가 또 뭐가 있지? 엑스트라 유틸리티에 그런 게 있었던가? 전방에다가 블록 설치해줬네. 앵류에 웬만한 건 다 있는데 그런 건 없는 것 같더라고.
앞에다가 블럭을 설치해주는 애. 여기 그거 없을 테고. 없고. Auto chisel 말고. Miner, planter, generator, crafter, farmer, killer, capacitor. 이건 뭔데? 와, auto smelt가 붙어있어. 그렇구나. 아, 그나저나 자동 설치기 없으면은 진짜 그냥, 아, 다시 꺼내, 그러면. 몇 퍼센트 됐냐? 57%. 여기 설마, 아니, 설마 여기 전기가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설마? 그럴 것 같은데, 왠지 분위기가 저 위에? 저 불안한데? 맞네. 지난번 옛날 초창기에 여기다 나무 제대로 회수 안 했던 것이 이렇게, 이제 전기 들어오네. 아, 진짜. 와, 씨, 속도 갑자기 확 들어오는 것 봐. 어쩐지 좀 너무 심하게 느리다 싶었어요. Wither 좀만 더 잡으면 되겠다. 철창도 집어넣고. Wither 농사.
오케이. 아직도 저거 안 됐나? 더 해보자. 아, 그러고 보니까 퀘스트가 없는데 그럼 무슨 목적으로 하냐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뭐야? 왜? 야, 잠깐만, 전기 없어. 와씨, 개 위험했네. 왠지 위더 체력바가 안 사라지더라고. 방금 겁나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어쨌거나 저 이제 완성됐다, 이제 드디어. 아, 이번 편 끝나기 전에 끝나서 다행이다, 진짜. 자, 이제 얘 값어치를 또 매겨야 되는데, 계산기 꺼내고 16888 곱하기 6 더하기 262 144 더하기 4536 더하기 350000 718008. 아, 근데 잠깐만, 여기다가 이거 나눠야지. 718008 나누기 4는 179502. 오케이. 179502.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제 EMC도 다 달렸겠다. 자, 이제 작업을 한번 해볼까? 아, 잠시만, EMC가 별로 없잖아. 아, 이게 좀 비싸구나. 일단 이거부터 만들자. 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